안녕하세요, 라이더입니다. 디아블로 포가 첫 출시한 지 삼 개월이 채 되지 않은 현재 게임 구매 가격을 최대 이십오 퍼센트 할인 행사를 하고 있죠. 그리고 내일 구월 일일부터 오일까지 오 일 동안 경험치와 금화도 이십오 퍼센트 추가 획득할 수 있는 이벤트도 열리고요. 과연 이러한 세일된 가격과 경험치, 금화 이벤트가 이미 집 나간 유저들을 다시 붙잡을 수 있을지는 저는 잘 모르겠네요. 디아블로 포가 갓 출시했을 때는 전 세계의 플레이어들이 갓겜의 등장이라면서 잠시나마 사람들의 환호를 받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트위치 방송 기준으로 동시 시청자 백만 명의 여러가지 게임 리뷰 웹진에서도 상당히 높은 점수를 받고 아주 많은 사람들의 뜨거운 관심사였죠. 각종 커뮤니티에서 디아블로 포와 관련하여 언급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하지만 출시한 지 단 삼 개월 만에 그 모습이 현재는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죠. 체감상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유저들이 사라졌으며 흔히들 말하는 분탕러들조차 오히려 힘내라며 격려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관련해서 이런 유명한 짤도 있죠. 아니 대체 삼 개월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주요 원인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자, 가장 먼저 엔드게임 컨텐츠의 부재를 들 수 있습니다. 현재 디아블로 포는 만렙을 달성하고 나면 진짜 할 게 없습니다. 정말로 할 게 없어요. 디아블로 투로 예를 들면 거의 모든 아이템들이 거래가 되기 때문에 만렙 달성 후에도 아이템 파밍이나 득템을 통한 짜릿함을 느낄 수 있고, 디아블로 쓰리는 지속적인 정복자 레벨업을 통한 캐릭터 성장과 또 대균열, 높은 단수 클리어를 위한 도전, 또 이런 높은 단수 클리어했을 때의 보상, 또 순위표 이런 걸 통해서 단순히 아이템 파밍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측면에서 즐길 수 있는 엔드 컨텐츠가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디아블로 포는 아이템 종류나 거래도 제한적이기 때문에 득템의 짜릿함도 전작들에 비해서 떨어지고, 만렙을 달성하고 빌드를 완성시켜서 캐릭터 성장을 시키고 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재밌어져야 되는데 본격적으로 <laughs> 재미가 없습니다. 이 캐릭을 성장시키고 새로운 도전을 추구할 수 있는 명확한 목표 자체가 없기 때문이죠. 이는 엔드게임에서 플레이어가 느끼는 몰입감과 재미를 크게 저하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수많은 유저 비친화적인 악성 너프 패치들이죠. 유월 이일날 오픈 직후부터 지금까지 정말 수없이 이루어진 던전 너프, 캐릭터 성능 너프, 몬스터 개체수 감소, 버그 수정이란 명목하에 또 여러가지 너프. 어, 재밌게 잘 즐기고 있는 유저들에게 야, 너 그거 하지마. 아, 그것도 하지마. 사냥터? 어, 좀 재미없는 데 가서도 해. 좀 다양하게 다 경험해봐야지. 야, 그거 너무 세 보이는데? 그것도 너프.
아니, 이걸 한두 번도 아니고 정말 수없이 반복하다 보니까 정내미가 떨어져서 떨어져 나간 유저들도 상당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여러 가지 치명적인 버그들에 대한 미숙한 대응이 있겠죠. 이 open world 알피지 장르 게임에 있어서 아이템이나 재화, 복사는 어떻게 보면 그 어떤 버그들보다 가장 치명적인 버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애초에 결코 생겨서는 안 되는 버그들이죠. 하지만 그래도 정말 백 번 양보해서 이제 갓 오픈한 게임이다 보니까 예상치 못하게 이런 버그가 있을 순 있죠. 네, 있을 순 있습니다. 어, 사실 저는 이런 버그가 생긴 것 자체만으로는 크게 뭐라 하고 싶진 않습니다. 다만 이러한 치명적인 버그가 발생했을 때 이걸 발빠르게 대처를 하고 또 이 버그를 악용한 해당 유저들에 대한 제지를 최대한 빠르게 했어야 하지 않나 싶은데 현실은 그렇지 않았죠. 이 복사 파동이 일고 정말 한참이 지나서야 대응을 했고 결국 현재의 디아블로 사 경제는 말 그대로 완전 박살이 나버렸습니다. 자, 네 번째로 활용점정으로 개발자 플레이 영상이 있습니다. 자, 본인이 맡은 게임의 개발자라면, 그것도 어떤 팀의 수석 디자이너라면 당연히 자신이 참여한 게임에 대한 이해가 기본적으로 요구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게임을 막 전문적으로 능숙하게 플레이하는 수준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의 게임 메커니즘과 기본적인 플레이 컨셉에 대한 이해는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 해당 개발자의 플레이 영상에서는 이 게임을 아예 처음 접해보는 사람도 정말 몇 시간만 하면 알 수 있는 이 기본적인 게임 메커니즘조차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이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아, 정말이지. 이 결국 이 영상 하나로 이 전 세계의 플레이어들에게 아주 큰 공분을 샀습니다. 어, 덕분에 뭐 그동안 있었던 유저 비친화적이었던 패치들이 어느 정도는 이해가 가더라고요. 자, 여기까지가 과거 삼 개월간 겪었던 디아블로포의 사건 사고들이었고, 현재 시점의 디아블로포를 봅시다. 최근 게임스팟 행사에서 열린 디아블로 수석 디렉터인 로드 퍼거슨의 인터뷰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블리자드도 현재 디아블로포의 일 시즌의 실패를 인정을 했고 이미 많은 유저들이 디아블로포에게 등을 돌렸다는 걸 다행히도 확실하게 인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게임 회사 입장에서의 게임의 성공과 실패는 사실상 매출이 얼마나 됐느냐, 돈을 얼마나 벌었냐로 판단하는 게 일반적인데, 어, 사실 디아블로포가 단순히 매출만 봤을 때는 어, 성공한 게임으로 분류될 수 있거든요. 어차피 디아블로포가 단발성 이제 구매 상품인 패키지 게임이기 때문에 이미 많은 판매량을 기록한 디아블로포가 이 플레이어들의 피드백을 무시하고 그냥 자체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것이라는 우려가 있었지만 다행히 그러한 태도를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디아블로 포의 문제점들을 뭐 사실 완벽하게 파악한 것 같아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이 문제의 존재 자체를 인식하고 있고 또 그에 따른 해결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는 점에서는 긍정적인 평가를 해야겠죠. 자, 그럼 앞으로의 디아블로 포는 어떤 모습일까? 여기서부터는 어떤 오피셜이나 팩트를 기반으로 한 것이 아니라 이제 제 생각입니다. 반박시 여러분들 말이 맞습니다. 사실 그동안 성공했던 블리자드 게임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딱 처음 출시 때는 미완성 게임에 여러가지 부족한 부분도 많고 또 욕도 많이 먹었지만 확장팩 이후로 유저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성공 가도를 달렸다는 점인데요. 대표적으로 스타크래프트, 스타 같은 경우에도 브루드워 확장팩 이후로 뭐 밸런스적인 측면이라든가 게임의 재미라든가 대중성 등 아주 큰 인기를 얻었고요. 디아블로 투도 파괴의 군주 확장팩 이후로 runeword 시스템이라든가 용병 시스템, 또 여러가지 새로운 시스템과 아이템들의 대거 등장으로 전성기를 누렸고, 디아블로 쓰리도 영혼을 거두는 자 확장팩 이후로 대균열이나 카나이암 시스템 등의 등장으로 이 오리지널에 비해서 훨씬 더 재밌어졌습니다. 와우도 첫 출시 때는 정말 욕을 오지게 먹다가 리치왕의 분노라는 확장팩 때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전성기를 이끌었죠. 디아블로 포도 마찬가지의 길을 걷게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사실 디아블로 포가 현재로서는 욕을 아주 많이 먹고 있고, 물론 저도 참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애초에 이 디아포의 기본적인 베이스는 정말 잘 만든 게임입니다. 뭐 전체적인 분위기라든가 아주 현실감 넘치는 사운드라든가 타격감, 또 그래픽적인 요소, 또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대중성 등등 앞으로의 운영이나 추가적인 업데이트를 통해서 충분히, 정말 충분히 다시 갓게임으로 만회할 수 있는 기반은 아주 잘 다져진 게임이에요. 영상 가장 앞부분에서도 제가 설명드렸지만 디아블로 포 출시 초창기에는 정말 호평이 자자했거든요. 이 호평들이 이를 충분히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출시 이후에 이제 뭐 기대치 미치지 못한 운영이라든가 업데이트 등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로서는 유저들이 등을 돌린 상태지만 얼마든지 다시 눈을 돌릴 수 있게 만들기에 충분한 가능성을 가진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블리자드에게 디아블로 포는 매우 중요한 게임입니다. 앞으로 수년간은 새롭게 출시할 대규모 프로젝트라든가 신규 게임이 사실상 없기 때문이죠. 이 블리자드는 디아블로 포를 통해서 이 회사의 미래와 사활이 걸린 아주 중요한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초기 운영 실패를 극복하고 게임의 퀄리티를 높이기 위한 투자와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 생각되는데, 뭐 앞서 말씀드렸듯이 블리자드는 과거에 뭐 여러 가지 게임들을 개선해왔던 모습을 여러 번 목격을 했죠.
디아블로 사 또한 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됩니다. 물론 이 유저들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뭐 단순한 업데이트나 패치만으로는 부족하겠죠. 그래도 이 디아블로 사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충분히 잠재력이 있는 게임이고, 블리자드는 게임 개발자로서 이 열정과 이 팬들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있다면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면서 유저들의 마음을 다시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 블리자드의 역사와 경험을 바탕으로 디아블로 사가 다시 한번 이 블리자드의 위상을 높여줄 수 있도록 노력하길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이더였습니다. 뿅!